안녕하세요. 저는 디지털 literacy와 문화 수업을 듣는 어느 한 대학생이에요. 어느 날 저는 등교를 하다가 조금 특별한 장면을 만나게 되었어요.
아니, 그 말은 믿을 수가 없다니까.
역시 그렇지, 할배? 이건 거짓말이겠지?
그럼, 그럼. 요새 유튜브에는 거짓말하는 영상이 너무 많아서 말이야.
할머니, 할아버지는 잘못된 정보에 대한 fact-checking을 진행하고 계셨어요. 그 대화는 제가 학교에서 들었던 얘기와는 조금 달랐어요. 분명 저는 그렇게 배워오고는 했거든요. 디지털 약자층은 거짓된 정보를 더 쉽게 받아들일 수 있다고요.
Wow!
과연 장년층 어르신들은 인터넷의 정보에 무조건 속기만 하실까요? 장년층 어르신들의 인터넷 이용 현황은 어떻게 될까요? 저는 저희 할머니께 다양한 얘기를 들어보기로 했어요.
TV도 생기기 이전에? 그러면 그때는 혹시 이런 사회나 정치나 이런 내용을 뭘로 접하셨어요?
어, 어. 뭐 신문이나 이런 걸로 있지.
아, 네, 네,
할머니 어렸을 때 학생 때랑 텔레비 있는 집이 몇 집 안 되고 이게 신문을 많이 봤어 그때는. 라디오나 신문을 봐야지.
네. 아, 라디오도요?
어, 라디오로도 보고 그랬어.
네. 유튜브 뉴스가 생겨난 이후로 가장 많이 달라진 게 뭐라고 생각하세요?
음, 유튜브 생긴 뒤로는 좀 맨 사람 속이는 거 그런 것이 많이 거- 많지 많이 늘어났지 그런 게.
네, 네.
그리고 이제 엉터리 뉴스가 많이 나온다. 김다인 죽었다고 나오고 <laughs> 또 그 수사반장 옛날에 하던 할아버지 있어.
엉터리 뉴스요? 네,
최고라는 할아버지도 죽었다고 나오고.
네.
근데 그런 뉴스는 대부분이 믿을 게 못 되더라고.
이 영상이 거짓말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으실 때, 그러면 그 정보를 다시 확인해 보려면 어떤 방법을 주로 많이 사용하세요?
음. 인터넷 들어가서 봐, 확인해봐.
아, 네이버에다가요?
어,
뭐 예를 들어 누가 죽었다 그러면은 뭐라고 검색을 해볼 수 있을까요?
그 예를 들어서 최불암 저기 현재 살아있는가 그렇게 눌러봐.
네, 네,
살아있네 죽었네 그렇게 안 하고 고인이다 소리가 없어.
네네네. 아, 죽었다는 뉴스가 안 떠요?
어, 그리고 저번에 송대관 죽었을 때도 텔레비 뉴스 나올 때 바로 인터넷 눌러보니까 고자가 써졌더라.
네, 네네네.
할머니 주변 사람들은 그런 얘기를 하면은 그거 다 거짓말이야.
네.
그렇게 거짓말이라고 인정을 하더만 다.
아, 진짜요?
어, 텔레비 뉴스에 나오는 말은 믿는데 유튜브에 이렇게 거짓말 많이 나오는 것은 안 믿어.
네네.
할머니 주변 사람들은. 할머니 친구들도 오늘도 학원에서 만났는데 할머니하고 동갑인데 유튜브 이 얘기 나오니까 다 거짓말이라고 딱 그러던데.
네. 네네. 네.
할머니와 대화를 나눠본 저는 예전과 생각이 조금 달라졌습니다. 원래 장년층은 무조건 인터넷의 거짓 정보에 속아 넘어간다고 생각했었어요. 하지만 어르신들은 나름대로 인터넷의 정보를 분별하려는 노력을 하고 계셨습니다. 중요한 것은 장년층을 어떻게 페이크 뉴스로부터 떼어낼 수 있는지가 아니라 장년층이 페이크 뉴스를 피하는 방법을 어떻게 알도록 할 것인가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